어? 어, 안녕하세요. 오, 오.
어, 안녕하세요.
아우, 제가 지금 비밀번호를 몰라서 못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 일찍 오셨네요.
예. 어, 아니, 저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
어, 어, 잠깐 좀 밖에서 자느라 오늘.
아니, 되게 피곤해 보이시는데 지금? 아니, 지금 한 시 반쯤인데 저거 어디를 다녀오시는 거예요?
네. 네, 체크아웃을 한 시에 해가지고 바로 왔는데 죄송해요. 네, 들어가세요.
체크아웃이면 모텔 갔다 오신 거예요?
예, 모텔에서. 네.
괜찮으세요?
네, 뭐 괜찮습니다. 뭐 익숙한 상황이죠.
여자친구랑 드신 거예요?
어, 아니요, 여자친구 없는데요.
여자, 여자친구가 아, 아, 예, 어, 헌, 헌팅 같은 느낌?
네, 그냥 저는 약간 헌팅이라는 단어, 아니 뭐 헌팅이죠, 헌팅.
아, 야, 그, 그 되게 혼이 빠져 <laughs> 보이시는데 혹시 현자 타임 오신 건지.
어, 지금은 잠깐.
아,
예, 왜냐면 나오기 전에도 살짝 그, 그 인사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아, 지금 아, 상위 일 퍼센트. 누가 감귤을 보내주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어, 지수야. 아니, 감귤을 또 보내면 어떡해.
아, 여자분이.
아유, 아유, 오빠 잘 먹을게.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가서 만난 분인데 친해졌어요.
아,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원래 일박 이일로만 또 하고 놀려고 했는데 스태프분인데 자기가 하루 더 해준다 그래가지고 이박 삼일로 이렇게 했는데 또 이거 보내주셨네요.
와, 감귤을 또. 운동을 왜 지금 여기 집에서 헬스장에서 가셔 하시는 게 낫지 않나요?
이따가 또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돼가지고 그 헬스장 갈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가볍게 합니다.
아니, 저녁 약속이신데 왜 지금 한 시 반입니다. 되게 힘들어 보이시는데 운동을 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유산소 운동이고 이거는 이제 조금 근력 운동이죠. 근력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해줘야 이게 유지가 됩니다. 예.
아니, 이따가 뭐 친구 만나시는 거예요?
네네. 오늘 뭐 데이트 이런 건 아니고 고향에서 친구가 이제 올라온다고 해서 같이 술 한잔 할 것 같아요, 저녁에.
아, 아, 근데 또 생각한 게 친구 만나서 헌팅 하시는 건가요?
어, 그거는 뭐 아직 확실치는 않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보니까 소중한 친구니까 얘기도 좀 하고 술 한잔 하다가 그래도 뭐 한 좀 이 차 정도 되면은 마음이 동할 수도 있으니까.
아, 이제 그런 걸 헌팅이라고 하죠, 보통.
그쵸?
예.
꼭 그것만을 원해서 가는 건 아니에요. 막 그렇게 여자에 미친 사람까지는 아니고 그냥 겸사겸사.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여자에게 좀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있는데 그렇게 여자에게 좀 잘 보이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제 긍정의 에너지 활력소를 삼아서 운동을 하고 관리하고 발전하고.
일주일에 헌팅을 몇 번 정도 하셔봤나요? 최고로 많이 했을 때.
뭐 하루에 성, 뭐 한 타임, 두 타임, 세 타임까지 자꾸 막 아, 그냥 하다 보면은
세 타임이요? 세 타임이라는 게 그러니까 여자를 총 성공한 게 세 번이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세 번 간 게 아니라
헌팅 일 차에서 보통 뭐 오전, 오후, 저녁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저는 좀 다르게 뭐 그럴 때도 있죠.
오전에 헌팅을 하세요?
가끔 뭐 어떻게 하다 보면은 지나가다가 마음에 드는 분 있으면은 인사하고
하루에 세 번이면 일주일이면 스물한 번인데.
그런 책임감이 좀 있어요. 여성분들을 만날 때 최고로 즐겁게 해주자, 재밌게 해주자, 다정하게 해주자라는 마음과 함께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음, 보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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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 아니고요.
떡이라는 단어가 이게 아, 네네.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좀 보기 좋게.
네. 예. 어, 먹, 먹기도 좋다. 네, 예.
네.
여기는 안방인가요, 혹시?
예, 예.
오.
지금 제가 자는 곳이에요.
아, 여기 왜 러- 여자 레깅스가 <laughs> 여자 레 여자 레깅스 아닌가요, 이거?
네? 어, 안에 또 두고 갔네.
아니, 여자 레깅스가 아니, 여자 레깅스가 왜 여기 아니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게 여자 레깅스가 왜?
그 친구가 좀 왔다 갔어요. 이틀 전인가 필라테스 아, 폼롤러도 두고 가가지고 이거 예, 예, 이거 제가 잘 안 쓰는데 그냥 한번 써봤는데.
아, 이것도 그분 건가요?
네.
친구가 놀러 왔는데 레깅스를 왜 벗어놓고 간 건지.
네네.
그러니까 놀러 올 수는 있는데 레깅스를 <laughs> 벗어놓고 가서.
네네네. 그분이 땀이 많으셨나? 땀이 많아서 그 운동하고 땀을 많이 흘리셨나? 아, 해장 좀 해야겠다.
아니, 해장 이거 그 단백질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예. 아, 프로틴인데.
<laughs> 아니, 해장을 원래 뭐 순대국밥이나 뭐, 뭐 그런 걸로 하지 않나요?
네. 아.
아, 근데 여자를 왜 이렇게 만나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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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야, 내 거 같네.
네?
조금 작다. 한 끼
단백질을 왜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 빼고 오셔서 그런 건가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정말 잘 모르는 사실 중에 하나가 루머입니다. 루머. 그게. 그게 진짜 실제로 단백질이면은 어, 난 단백질을 하루에 뭐 얼마나 먹어야 돼? 삼백 그램 넘게 먹어야 되나?
삼백 그램이요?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다 그렇게 빠져나간다면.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아, 그게 전혀 아니구나. 선크림이랑 비비 좀 바를게요.
아니, 어딜 가시는 건지.
이따가 그 약속 간다니까요.
네, 아니 저녁 약속 지금 지금 이제 두 시인데.
저녁 약속 있는데 제가 오늘 볼일이 오늘 또 오늘 머리를 좀 자르러 갑니다. 네, 헤어질까요?
아,
헤어져.
아, 네. 아니, 아니 저기 지금 미용실 간다 하시지 않았어요?
네네.
네, 지금 머리를 왜 세팅을 하고 계시는?
그,
미용실 가는데 머리를 세팅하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머리를 세팅하고 갔을 때 조금 더 이제 바쁜 사람, 그러니까 일하다 온 사람 같은 느낌을 좀 줄 수도 있기도 하고 샴푸를 한 번 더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잠깐.
네.
그 미용 선생님이 여자.
아, 예, 당연하죠. 저는 남자한테는 머리를 잘라본 적이 없습니다.
아, 여자. 아, 미용실은 되게 좋은, 좋은 데 오셨네요.
아, 예, 여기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잘 지내셨어요?
아, 오늘 또 예쁘십니다. 아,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아, 오늘 무슨 뭐 어디 약속이 있어서 왜 이렇게 예뻐요?
감사해요.
아, 너무 예뻐.
아니요, 오늘 되게 멋있게 하고 오셨네요?
뭐. 아, 제가 오늘 그 미팅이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오셨어요? 미용실 오는데 머리를?
아, 아, 죄송, 아, 죄송해요.
<laughs> 제품을 얼마나 발랐으면은 머리가.
아, 많이는 안 발랐는데 오늘 약간 좀 그래도 중요한 미팅 좀 사업적인 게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가 와가지고 죄송.
네.
이러면 샴푸 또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미팅 안 하지 않아?
네?
미팅 안 하지 않아?
아, 네, 네.
지금?
미팅 했습니다.
아, 아, 네, 아, 아, 미팅하고, 네, 아, 뭐 머리를 감아야, 또 감아야 되나요, 이거를?
예, 예, 미팅. 예, 예. 진짜 죄송해요. 바쁘신데.
아니요, 아니요. 진짜 괜찮아요.
아, 시원해요, 벌써. 아, 시원해.
시원하세요?
네. 어, 너무 시원하다. 아, 아직 안 하셨구나.
네.
아니, 머리가 뽀송뽀송한데.
아, 생각만 상해서. 아유, 아우, 시원해. 어, 물온도 괜찮아요.
아, 그런 거 괜찮으세요?
물어보시려고 했죠.
어, 네, 네.
다, 다 괜찮아요, 물온도.
아, 역시 센스가 진짜.
선생님은 섬세하게 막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뭔가 대우받는 기분이라서 더 좋고 감사해요, 진짜. 샴푸 자격증 있고 이런 거 아니시죠?
샴푸 자격증이 있어요. 아니, 샴푸
이런 거.
샴푸 다이어트.
자격증이 왜?
지금 일부러 이렇게 샴푸도 그냥 싹싹 할 수도 있는데 왼쪽 세 번, 오른쪽 세 번, 뒤통수 두 번 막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리고 일부러 손톱에 이렇게 좀 저 안 아프라고 이렇게 살짝 굽혀가지고 티라노 발톱처럼 이렇게 싹싹싹 해주는 거 너무 감사해요.
어, 또 사장님 자주 오시니까. 제가 진짜 많이 신경 써드리고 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할까요? 선생님 쉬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진짜
아, 괜찮으세요?
할 마음 없으셨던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시원하다. 저 머릿결 그래도 많이 좋아졌죠? 선생님 해주시고.
진짜 많이 좋아지셨는데요?
근데 저보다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어떤 거요?
선생님 마음결이요. 마음이 너무 착하셔. 제 두피가 선생님께 할 말 있대요.
어떤 거요?
진짜 건강하게 관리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래요. 그리고 어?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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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두피가 선생님께 꼭 대접하라고 하는데 진짜 선생님께 맛있는 거 대접해야 된다고 꼭 대접하라고 하네요. 선생님 뭐 좋아하세요?
저는 포케 이런 거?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연어 포케 좋아해요.
진짜요?
네네. 아, 공교롭다.
저도 연어포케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음.
대박.
머리 오늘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약간 선생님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선생님 남자친구라면 어떻게 해주겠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스타일로 해주세요. 선생님 남자친구, 선생님이 선호하는 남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남자. 음. 선생님이 데이트하고 싶은 남자라면 어떤 머리를 해줄 것 같은지. 이 주 뒤에 다시 찾아올 수 있게 그냥 선생님 알아서.
근데 왜 이 주예요, 근데?
뭐 이 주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심리적으로.
아, 이 주가. 어, 선생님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저 남친구 없어요.
없어. 아, <laughs> 아니, 왜? 아, 남자친구.
선생님,
네?
참고로 저도 여자친구 없습니다.
아, 여자친구 없었구나.
오늘 생길 수도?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자기야. 아, 자기를. 아니, 자기가 아니고 어, 뭐라 해야 되지? 여, 여보 아닌데? 아니, 모르겠다.
아니, 선생님이라고 하면 되지.
아, 아, 선생님이구나.
자기랑 여보가 왜?
선생님 잘 부탁드릴게요.
아,
하늘과도 같은 우리 하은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은.
어떻게 알았어요? 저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아, 진짜요?
음, 진짜.
와, 대박. 운명인가? 어, 뭔가 이거 하얀색 약간 웨딩드레스 같지 않나요? 이거 하은쌤이랑 입고 나랑 딴딴따란 딴.
남자가 웨딩드레스?
그러니까 남자가 이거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입었는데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아, 제가 블랙이니까.
네네. 선생님 오늘 뭐 어떤 안 바쁘셨어요 오늘?
오늘 되게 바빴어요.
많이 바빴어. 어머 어떡해. 음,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음, 안 힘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때 그분 어떻게 됐어요?
어떤?
약간 막 연락 많이 한다는 분 있었잖아요.
아, 아니요.
걔 아직도 연락해요? 그 사람 제가 봤을 때 조금 음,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약간 여미새 같아요, 그분. 빼빼로를 왜 사줘요? 이거는 아니야.
찬희님도 그 저한테 기프티콘 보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너무 머리를 잘해주시니까 부담 없이 기프티콘을 보내드린 거잖아요. 그거는 나쁜 마음이 아니죠. 감사한 마음이죠.
어, 혹시 빼빼로 어떤 빼빼로 드세요?
누드 빼빼로
누드 빼빼로요?
누드 빼빼로 맛있어요. 누드. 남자 보는 그 기준이 있으실까요? 조건 같은 게?
이상형 이런 거?
네네, 이상형.
여사친 없는 사람.
여사친? 여사친 기준이 뭐죠? 약간 어, 음.
말 그대로 뭐 여자 사람 친구인데 이제 막 여사친이랑 연락하고 막 카페 가고.
아, 친, 아, 친구, 친구로 생각 안 하면 친구 아니지, 맞아. 그냥 아는 사람, 여자, 그, 여사친. 아, 그냥 여자 아는 사람은 괜찮죠.
근데 많이 없었으면 좋겠어, 주변에. 제 남자친구는.
저는, 어, 남자친구라면
그냥 여, 여자가 아무도 없어. 여자.
주변에, 음, 아무도, 근데 아무도의 기준이 뭐죠?
어.
아니 아까 미팅이랑 뭐
너무 있는 그대로 곧이곧대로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약간 화이트 거짓말, 하얀색 거짓말인 거죠.
아니 미팅도 안 아니 미팅도 안 했고 저기
네네. 아, 미팅 했잖아요. 미팅, 엠티. 아, 감사합니다. 너무 바쁘시죠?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너무 친절하세요. 아, 근데 샴푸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저 이런 샴푸 처음 받아봐요.
아, 감사해요.
와, 되게, 아, 되게 디테일하시다. 이렇게 긁으시는 게.
아,
이게 샴푸하는 이 손길에도 그 선생님들의 마음이 담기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네. 이게 정성스럽기도 하고, 제가 두피가 할 말이 있대요.
어,
제 두피가.
아, 두피가요?
예. 아, 잠시만요.
어떤,
아, 두피가 건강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아, 진짜.
네네. 약간 맛있는 거 대접하라고 하는데.
아, 아, 정말요?
아까 했던 했던 말 또 하는 거야.
아, 진짜로. 남자친구 있으세요?
어, 아니요.
저 이런 샴푸 처음 해봐요.
아, 그 정도인가요?
아니, 이런 샴푸가 있고 저런 샴푸가 있는 거야? 아니, 이런 샴푸가.
근데 손목 괜찮으세요? 안 아프세요? 아, 제가 할게요.
아, 어, 어, 괜찮아요.
좀 쉬, 아, 좀 쉬세요. 아, 진짜요?
네네.
아, 너무 죄송스러워서.
아우, 괜찮습니다.
선생님 혹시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재밌는 스타일이요.
어? 어, 저 남자 스타일 말한 게 아니고 헤어스타일 말한 건데.
아, 정말요? <laughs> 아, 저 남자 스타일 말하는 줄 알고.
어. 아, 착각하셨다.
아, 네네.
뭐 텍스처 펌 좋아하는지 아니면 뭐 아이비컷 좋아하시는지 이런 거 물어본 건데.
아, 제가 선호하는 펌이요? 아, 네네. <laughs> 아, 저는,
아, 진짜 뭐야. 아, 왜 갑자기 남자 얘기. 아, 그럼 남자 얘기 들어볼게요.
아, 아니에요.
아니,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아, 저 재, 재밌는 사람이요.
재밌는 사람? 아, 재밌게 이행시 한번 해드릴게요. 선생님 성함
어, 성함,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저, 주영이요, 주영.
주영?
네.
오케이. 주영!
영.
영혼의 동반자를 만났습니다. 주영!
네.
눈이 되게 초롱초롱하시네요.
오, 준, 준비가 확실히 된 것 같네요.
네.
오.
마무리로 진짜 또 머리 만져주시니까 아, 은혜로운 손길 진짜 감사합니다. 또 아, 손 찐득찐득하신데 그 찐득찐득한가요? 손 이렇게 하면 어, 어 별로 안 찐득하네?
아니, 손을 왜?
아니 왜 이렇게 머리를 만져주니까 뭔가 좀 사귀는 사이 같다, 그죠? 약간 머리 이렇게 잘 안 만져주잖아요.
아니, 그냥,
미용사 만나본 적 있으세요?
네?
그냥 미용사랑 손
아니요, 저 만나본 적이 없어요. 아, 지금 보는데 선생님 머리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아니, 아까랑 완전 삼백육십 도 바뀌어버렸어요.
삼백육십 도는 그대로 아닌가요?
바, 삼백육십 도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진짜로. 아, 오늘 약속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머리 예쁘게 하고 어디 그냥 집에 들어가기 아쉬운데.
약속이 없다고요?
약속이 없어서. 혹시 그 선생님 이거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이게 진짜 제가 조심스럽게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말씀을 드리는 건데 머리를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제가 집에 들어가기 아쉽기도 하고 혹시 식사 안 하셨으면은 제가 식사 한번 좀 대접하면 어떨까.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아니, 제가 지금 밥을 안 먹고, 와, 지금 밥을 못 먹고 일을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제 아까 제가 사드릴게요.
너무 배고프긴 해요.
너무 감사해서. 아, 식- 식사하실까요?
밥 먹으러 갈까요?
어? 네네, 다 이제 끝냈, 네, 다 했습니다. 네, 가시죠. 다 해서, 아니, 더 안 매셔도 돼요. 네.
아니, 약속, 약속 있다고.
아니, 식사 어차피 저녁이고 하니까 그 술 한 잔 어떠세요? 같이 그냥 가볍게 많이 안 마- 간술로. 퇴근 퇴근하셨으니까
나 오늘 너무 피곤했는데.
가시죠. 가자 가자.
아니, 약속.
준비 준비 이거 그 그거 어딨어요? 그거 빗자루 제가 쓸고 있을게요. 빗자루 주세요. 빗자루 주세요.
아니, 아니.
빗자루 주세요.
아니, 아니, 저희 친구랑 약속 있다고 하는데.
일단 네?
친구랑 약속 있다고.
아, 그게 아직 확실치 않아서.
아니, 아까 의리 좋다고 친구, 친구 만나러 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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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혹시 지금 어디야? 서울 왔어? 벌써 도착했어? 왜 이렇게 일찍 탔어? 친구야, 내가 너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내가 너무너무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정말 양해가 가능하다면 우리 오늘 만나기로 한 거 내일 혹시 괜찮을까? 내일, 내일 저녁 내가 진짜 맛있는 거 살게.
진짜.
너도 내일 만나서 내 얘기 들어주면은 이해가 다 될 거야. 어, 확신해. 내가 그냥 너한테 오늘 같이 먹었다는 생각으로 카카오페이로 보내줄 테니까 그걸로 맛있는 거 좀 사 먹고 조금만 오늘 하루만 좀 너 평소에 못했던 피씨방을 가거나 뭐 찜질방을 가거나 뭐 약간 좀 홍대나 그렇게 구경 좀 하면 내일 나랑 진짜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자 진짜. 어, 고마워. 음, 내일 봐. 고맙다 친구야.
아니, 친구가 어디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빨리 가, 이제 그만 가지. 어, 갈게요.
나, 나 가나?
하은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은쌤 다 쓸었어요. 가, 가. 어, 네, 가시죠, 가시죠. 아, 가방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너무 무겁다. 어깨 아프다, 이거. 와, 해가 좋다. 나 술 먹기 딱 좋다, 술 먹기. 어, 맞죠, 맞죠. 이쪽으로 갈까요?
아니, 저는.
이쪽으로 갈까요? 아니, 아니, 이쪽, 이쪽.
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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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분 무슨 약속 있어요.
아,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